오늘 행사에 앞서 우리 불교계에서는 코로나 십구 확산 방지와 예방을 위하여 사회적 거리두기와 예방수칙을 철저히 준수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불기 이천오백육십오 년 부처님오신날 영천불교사업연합회 봉축탑 점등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일어나서 단상 앞 부처님은 안 계시지만 계불이 있다 생각하시고 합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불법성 삼보에 기의하는 삼귀의가 있겠습니다.
없으며 늙고 죽음도 늙고 죽음이 다음까지도 없고 진멸도도 없으며.
조계종 제십 교구본사 교구장이시며 은해사 주지이신 법우 덕간스님 오셨습니다. 영천 시민의 큰 어른이시죠. 불출주야 코로나 방역과 지역 현안에 모든 열과 정을 다 하고 계시는 우리 최기문 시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어, 지역 의원님이시죠. 음, 우리 영천과 청도 지역구 의원이신 이만희 의원님 오셨습니다.
꽃은 잎이 되고 그 잎은 다시 꽃이 되는 계절입니다. 낮에는 신록이 산하를 장엄하고 어, 밤에는 연등이 광명의 빛으로 천등만화가 세상을 장엄하니 부처님오신날 한이로운 마음으로 경축드립니다.
존경하는 대한불교 조계종 제십 교구장 덕관 스님을 비롯한 여러 대덕 스님들과 불자 여러분, 불기 이천오백육십오 년 부처님오신날 점등식을 봉축드립니다. 정성을 기울이신 영천불교사업연합회 회장 성상 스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들의 노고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점등식을 계기로 모든 시민들에게 부처님의 자비 광명이 가득 비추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어, 불기 이천오백육십오 년 부처님의 자비광명을 밝혀줄 영천시 사암연합회 봉축 점등식을 봉행하게 됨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영천시의회 부회장 김선재입니다. 부처님의 자비가 충만한 봄날, 부처님 오신 날을 앞두고 오늘 불자님들의 정성이 깃든 봉축탑에 불을 밝히는 점등식을 거행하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하며 봉축드립니다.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부처님 오신, 오심을 찬탄하고 축하하기 위한 영천불교연합회 봉축 점등식에 바쁘신 와중에도 어, 이 자리를 빛내주신 기쁨이고 충만하여 재미있고 흥겹게 봉축식을 거행하고 또한 제등행렬을 하여야 하나 올해도 작년과 같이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마음이 우울하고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하여 이렇게 조촐하게 점등식을 갖게 되음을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점등식을 정성껏 준비해 주신 영천불교연합회 회장 봉림사 주지 성상스님을 비롯한 회원 스님들과 행사에 적극적인 지원을 하여 주신 최기문 영천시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부처님이 오심으로써 자비의 마음으로 우리의 주변을 사랑할 수 있고 진정한 기쁨과 마음의 편안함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처님 오신 날을 기뻐하며 자비 이타의 보살행을 할 때 우리 모두는 자신도 모르게 선업을 쌓는 것이며 이는 곧 우리의 모든 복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또 우리 근절에 뭐 해주스님, 조실스님 계십니다. 어, 마음은 여기 와서 여기 와 계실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 그 스님들 참석하지는 못했지만은, 어, 이 자리에 어, 참석한 걸로 간주하시고 한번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자리가 많지 않지만 그래도 한번 나와서 같이, 그리고 선화여교 우리 윤희용 교장님,
촘촘히 앉으세요. 촘촘히. 많이 나오세요. 많이 나와.
자, 그리고 내가 꼭 다 저 자리에 가봐야 되겠다 하시는 분 나오십시오.
우리 스님들도 다 나오셔가지고 촘촘히 앉으셔가지고 같이 손 요렇게 포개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예, 자리를 마련해 주신 것 같습니다.
원래 큰 스님도 나오시죠?
예, 원혜스님, 큰스님 나오, 나와주십시오. 자, 그러면은 이 정도 선에서 또 하고, 자, 잠깐 기념 촬영 후에 점등토록 하겠습니다. 자, 촬영해 주십시오.
그리고 저 맞은편에 시청 앞 저기 맞은편에 보면은 우리 동자승과 그리고 어, 탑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잠깐 소동 상태인데요. 제가 불법성 하면은 시기에 불이 들어오면서 폭죽이 터질 것입니다. 반드시 전과 같이 이 시내를 누빌 수 있는 시가행진과 유등행렬과 온 시민이 함께하는 축제의 장이 다시 열릴 수 있는 기원한 마음을 담아서 불법성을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선창을 하면은 같이 불법성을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불, 법, 성!